살다 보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나에게 피해를 주거나 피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에게 알게 모르게 피해를 주는 사람은 더 이상 만나도 득 될 것은 없다. 이런 사람은 과감하게 손절하거나 거리를 두는 게 자신한테 훨씬 이롭다. 손절해야 할 사람 특징. 첫 번째, 필요할 때만 연락한다. 관계에서 연락을 주고받는 것은 중요하다. 그만큼 관심이 있어서 연락하는 것이다. 그런데 자기가 도움을 받을 일이 생겼을 때만 연락해서는 곤란하다. 사람을 이익의 도구로만 이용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연락해서 부탁하면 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다. 부탁을 들어주고 싶어도 자기가 필요할 때만 연락해서 부탁하는 것이 얄밉고 싫기 때문이다. 두 번째, 도움을 받고도 고마워하지 않는다. 남을 돕는 것도 어찌 보면 내가 편하기 위해서다. 도와주자니 귀찮은데 안 도와주자니 마음이 불편해서 도와주는 경우도 있다. 도와줄 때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와준다고 해도 도움을 받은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정도는 듣고 싶어 한다. 그런데 도움을 받고도 전혀 고맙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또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지난번에는 도와주고 왜 이번에는 도와주지 않냐며 오히려 서운해하는 사람이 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은 손절해야 한다. 뒤끝이 좋지 않기 때문이다. 세 번째, 만날수록 기분이 찝찝하다. 친한 사이라도 친절한 타인일 수밖에 없다. 누구도 내 삶을 책임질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친한 사람들은 아무리 친해도 할 말 안 할 말을 가려서 한다. 그런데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내 삶에 깊이 침범하여 함부로 충고한다면 만날 때마다 말다툼하고 결국에는 그 사람을 피하고 싶어질 것이다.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고 사려 깊게 나를 배려해주지 않는 사람을 계속 만날 이유가 없다. 각자의 삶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나의 가치를 깎아내릴 수는 없다. 네 번째, 원래 그런 자신을 이해해달라고만 한다. 불같이 화를 내놓고선 자기가 원래 욱하는 성질머리가 있으니 이해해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 이럴 때 저도 원래 잘 참지 못하니 이해해달라며 반격해야 한다. 원래란 것이 어디 있는가. 자기가 욱하는 성질머리가 있으면 참고 고치려고 해야지 당당하게 이해해달라니 결국 인내심을 갖고 자기한테 맞춰달라는 얘기밖에 안 된다. 사람은 저마다 다르다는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니다. 상식적으로 한 사람을 모두 이해할 수 없는 것도 잘 안다. 그런데 자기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이해해달라는 것과 상대가 그럴 수도 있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하는 것은 다르다. 자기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지 선포하고 맞춰달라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인연이 아닌 사람의 특징. 잘 맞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인연이 안 된다. 사사건건 부딪히고 나를 힘들게 한다. 인연이 아닌 사람에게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나에게 중요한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게 낫다. 첫 번째, 기분 나쁘게 말한다. 인연이 아닌 사람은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 말을 함부로 해서 기분 나쁘다고 반응하면 농담이라며 얼버무린다. 농담도 상대가 상처받는다면 농담이 아니다. 만날 때마다 웃게 해주는 것은 바라지도 않지만 늘 상처받고 피해의식을 갖게 한다면 인연이 아닌 사람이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은 부탁했을 때 정중하게 거절해도 내가 그럴 만한 사정이 있음을 이해해준다. 그러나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뒤에서 욕을 한다. 인연이 아닌 사람은 거절할 때의 반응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다. 두 번째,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대를 바꾸려고 한다. 사랑은 자기 입맛에 맞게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다. 상대를 마음대로 조종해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것이 사랑이다. 사람을 다루는 것과 사랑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세 번째, 주기보다는 바라는 게 많다. 하나라도 줄 마음은 없으면서 계속 바라기만 하는 것은 이기적인 욕심이 가득한 것이다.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이 인연이다. 인연은 같이 있는 것만으로 편하고 따뜻한 것이다. 이해와 존중 말고는 다른 이유가 없는 것이 인연이다. 네 번째, 과거 일을 자꾸 들먹인다. 살면서 겪었던 비참함과 수치심, 모욕감이 울컥 올라올 때가 있다. 다 지난 일이다. 너무 괴로워하지 말자. 그런데 자꾸 지난 과거 일을 끄집어내어 언급하는 사람이 있다. 지난 일의 허물을 문제 삼는 것이다. 자꾸 과거를 들먹이는 것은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하지 않기 때문이다. 과거에도 문제가 있었고 지금도 문제가 있다고 간접적으로 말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과거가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주고 믿어주는 것이 좋은 인연이다. 좋아하는 사람이 자기 삶을 제대로 살도록 하는 것이 좋은 인연이다. 다섯 번째, 관계에서 조건을 따진다. 조건을 따지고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조건을 갖춘 사람을 찾는다면 과연 사랑일까? 마음처럼 간사한 것은 없다. 마음이 변하면 당연히 원하는 조건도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랑은 무조건으로 하는 것이다. 세상에 모든 조건을 갖춘 사람은 없기에. 여섯 번째, 가족이라도 미운 것은 미운 것이다. 사이가 안 좋은 가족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 연을 끊고 싶다는 사람도 있다. 그런데 남이 아니라 가족이기에 그게 쉽지 않아서 괴로운 것이다. 가족이라도 미운 것은 미운 것이다. 가족끼리는 정말 솔직하게 의사소통을 한다. 하지만 문제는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지 않고 솔직한 것이다. 그래서 아무 말 대잔치일 수밖에 없다. 가족에게 받는 상처는 남에게 받는 상처보다 더 깊다. 가족 간에는 양보를 당연시하는 분위기다. 그러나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 명분도 없이 가족이니까 양보하라고 해서는 안 된다. 계속 양보해주면 나중에는 당당하게 양보할 것을 요구하기도 한다. 계속 상처를 받는다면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 참으니까 계속 상처를 주는 것이다. 쉽게 선을 넘는 사람이 하는 말. 만나고 헤어지는 관계도 많지만 끈끈한 관계를 계속 이어가는 만남도 적지 않다. 관계를 유지하는 일은 쉽지 않다. 어느 정도의 거리, 어느 정도의 무게가 실려야 하는지 서로 생각과 처지가 다르기 때문이다. 분명한 것은 쉽게 선을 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이다. 첫 번째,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이게 다 널 위해서야 하며 운을 떼고 팩트 폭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제 딴에는 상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말이지만 그것이 과연 상대를 위해서 하는 말일까? 그보다는 상대를 자기의 바람대로 유도하려는 의도가 다분히 깔려 있다고 봐야 한다. 상대를 위해서 하는 말보다는 자기를 위해서 하는 말에 더 무게감이 실린다. 두 번째, 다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다라는 말은 자존감을 얘기할 때 너로 살아도 괜찮아 하면서 위로와 격려할 때 자주 쓴다. 그러나 자존심을 얘기할 때는 너만 못난 거 아니니까 괜찮아라는 의미로 쓰인다. 자기가 한심하게 느껴져서 좌절할 때 자책의 늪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말이기도 하다. 그러나 우리는 잘난 인간도 아니고 못난 인간도 아니다. 남들이 나를 잘난 인간으로 본다고 내가 잘난 인간이 아니고 남들이 나를 못난 인간이라 얘기한다고 내가 못난 인간인 것도 아니다. 세상에 잘난 인간, 못난 인간이 어디에 있는가? 이런 이분법적 개념에서 벗어나야 관계에서 선을 넘지 않는다. 세 번째, 평균도 안 돼. 평균이란 말은 학교에서 사회생활하면서 많이 듣는다. 평균 이상이다. 평균에 못 미친다. 평균만이라도 좀 해봐라. 이 말은 남과 비교해서 하는 말이니 들을 때 기분이 썩 좋지 않다. 평균이라니. 도대체 평균의 기준이 뭐란 말인가? 평균 이상으로 살아야 잘 사는 것인가? 선을 넘는 사람들은 늘 평균에 집착한다. 마치 평균도 안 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자기 체면이 안 서는 것처럼. 네 번째, 우리 사이에 비밀은 없어야지. 마음이 맞는 친구에게는 속을 터놓고 이야기한다. 둘 사이에 비밀이란 게 거의 없다. 그런데 둘만 아는 내밀한 이야기를 제삼자가 알아서 당황할 때가 있다. 친구와 멀어지는 것은 둘만 아는 비밀이 밖으로 새어나갔을 때이다. 친구끼리도 지켜야 할 선이 있다. 정신분석 전문의 성유미는 이제껏 너를 친구라고 생각했는데에서 인생은 좋은 사람을 붙잡지 못하는 것보다 보내야 할 사람을 제때 보내지 못할 때 더 크게 훼손되는 법이다 라고 했다. 인간관계에서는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지켜야 할 선을 자주 침범한다면 부당하다고 정확하게 말해야 한다. 너를 떠나보낼지도 모른다며. 비호감인 사람의 언행. 첫 번째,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우긴다. 분명 잘못했는데도 혼자만 잘못 안 했다고 우기는 사람도 비호감이다. 사과는커녕 오히려 상대에게 윽박지르는 아나무인도 비호감이다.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하면 아무것도 아닌 일을 사과하지 않아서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불쾌한 경험으로 하루를 망치게 한다. 실수나 잘못을 한 후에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면 그의 매너 수준을 알 수 있다. 두 번째, 남을 뒤에서 깎아내린다. 친했던 사람이 내가 하는 일에 관해 안 좋게 얘기했나 보다. 그 사람이 한 말이 제삼자를 통해 나에게 전해졌다. 앞에서는 자신감 있는 내 모습이 멋지다며 칭찬하더니 뒤에서는 다른 소리를 한 것이다. 주제 파악도 못하고 일을 벌이기만 한다. 라는 식으로 말했다고 한다. 앞에서 나를 백 번 칭찬하는 사람보다 나를 뒤에서 좋게 얘기하는 사람이 진짜 친구다. 세 번째, 오만하게 남을 무시한다. 모임에 나가면 나는 너보다 똑똑하고 나는 너보다 잘났고 나는 너보다 가진 게 많다라는 식으로 은근히 자랑하는 사람이 있었다. 처음에 한두 번은 사람들이 예의상 그의 얘기를 들어주었다. 하지만 불편해서 모두 등을 돌렸다. 오만한 사람에게는 좋은 사람이 남아있으려고 하지 않는다. 이처럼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은 나를 위해서도 멀어지는 게 이롭다.